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어컨 관련된 기사가 있더라고요. 투인원 에어컨에 설치 기사님께서 같은 방에다 이 두 개 다 설치해 주셨다고. 이 기사를 읽다가 댓글을 보니까 여러 가지 부정확한 정보들도 있고, 제가 이거를 댓글을 하나하나씩 읽으면서 뭐가 잘못됐고 뭐가 옳은 건지 그거를 말씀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먼저 이 투인원 에어컨이라는 게 실외기가 하나에 실내기, 그러니까 이렇게 내부를 이제 냉각시켜주는 팬이 달려있는 걸 이제 두 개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투인원인데, 전체적으로 냉각 능력을 공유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먼저 투인원 에어컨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실외기 쪽에 냉매가 전부 다 봉입되어 있죠. 이 저장되어 있는 냉매와 하나의 컴프레서가 그냥 공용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냉매를 A라인, B라인에 공급을 해주고 이제 각 방을 이제 냉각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만 켜가지고 냉각, 만약에 이제 7kW짜리, 냉방 능력 7kW짜리 에어컨을 구매하셨다고 하면은 투인원이라고 하시더라도 이게 또 투인원 에어컨에서 열 교환기의 설계에 따라 또 달라지는 게 A랑 B가 있는데 B는 B에 대한 에어컨 열 교환기가 만약에 3kW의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면은 아무리 실외기는 7kW의 전격 용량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조그만한 방 안에 이제 설치한 이런 벽걸이 있잖아요. 이런 게 만약에 3kW 냉방 능력에 대한 그런 열교환기라면 얘는 이제 7kW에 대한 냉방 능력을 발휘할 수는 없는 거죠. 그쵸? 근데 보통 이제 거실에 설치하는 이런 큰 거, 이거는 전부 다 7kW를 커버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설치 기사입니다. 저렇게 설치 이거는 좀 골치 아프네요. 좀 쓸데없이 벽에 구멍을 내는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설치 기사님들이 제 이 강의 내용을 좀 보시고 이해하신 분들은 제대로 된 정보를 좀 공유해 나갔으면 해요. 그러니까 실외기가 7kW 전격 냉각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냉매가 들어있고 컴프레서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투인원을 설치하는 이유는 이 큰 냉각 능력을 이 작은 방에도 공유하고 큰 방에도 공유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필요에 따라서 이쪽을 냉각시켰든지 아니면 이쪽을 냉각시키든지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쪽 방은 설정 온도를 얼마로 하고 이쪽 방은 얼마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건데, 이걸 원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그런 배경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냥 느낌상 실내기 두 개를 한 방에 그냥 갖다 넣으면은 그냥 시원할 것 같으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죠. 그냥 기분상 엄청 시원하게 느낄 것 같아. 만약에 이거 여러분들 괜히 투인원 비싸게 그 열교환기 하나 값 더 낼 필요 없고 그냥 용량 큰 거 하나 사신 다음에 선풍기로 그냥 돌리면 돼요. 그 recirculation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조그만하게 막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선풍기 있잖아요. 그걸 돌리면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래, 쓸데없이 비싼 돈 주고 이런 투인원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한번 갈게요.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이분이 지금 별 차이 없냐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잖아요. 보시면 투인원 거실 거 에어컨 켜서 실외기 돌아갈 때마다 방에서 설치한 것도 틀면 전기세 별 차이 없나요? 이러는데 이거는 전기세는 차이가 나겠죠. 왜냐면 그 거실에 있는 부하, 방문을 다 닫아놓고 한정된 공간에 거실에 있는 부분만 만약에 냉각을 시킨다고 하면은 만약에 뭐 10kW짜리 에어컨을 샀어요. 근데 거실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냉각 능력이 만약에 5kW라고 하면은 원래는 10kW 발휘할 수 있는데 5kW의 냉매를 이제 계속 증발시키면서 이제 냉각을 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작은 방에도 열부하가 있어. 거기서는 이제 또 뭐 한 3kW 정도 필요로 하다고 쳐요. 그러면은 5kW랑 3kW가 더해지는 거잖아요. 그럼 8kW의 냉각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밖에 있는 실외기는 더 돌아가게 되고, 응? 그러니까 냉매를 계속 증발시킨 다음에 그만큼 이제 또 압축을 시키고 막 계속 돌고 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세가 당연히 차이가 있는데 원래 그 구매하신 분이 그걸 고려해서 그걸 일부러 전격 용량을 10kW에 맞춰서 구매했다고 치면은 그 전격 용량의 그 축동력이나 냉각 능력을 뭐 초과하거나 이런 일이 절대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실외기에 써져 있는 그 소비 전력 있잖아요. 그걸 초과할 일은 없어요. 둘 다 돌리면은 이 안에 맞춰서 그 전격 용량? 그러니까 전격 사양이랑 이제 비슷한 환경 조건이면은 그 정도의 전기세가 나올 뿐이지, 거실에서 틀었다, 방에서 양쪽에서 틀었다 하면은 뭐 창조의 힘으로 뭐 어떤 그 축동력이 더 발생하고 그런 건 없고, 그냥 여러분이 10kW짜리 에어컨을 샀으면은 거실에서 사용한 만큼 냉매가 거실에는 공급이 되는 거고, 나머지 이제 그 부하는 그 나머지 이제 또 냉매가 또 공급되면서 이제 냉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손해본다는 느낌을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뭐 정말로 효율적으로 생활을 하시고 싶다면은 그냥 에어컨 하나만 틀어놓고 온 가족이 그냥 한쪽에 몰려가지고 그렇게 생활하시면 되죠. 근데 그런 게 싫어서 그냥 투인원 설치하신 거 아닌가요? 따로 개인 공간을 마련하고 싶고 쾌적하게 나는 작은 방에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나머지 가족들은 거실에서 쉬고 손님들 오면 거실에 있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고려해서 투인원 하신 거면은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부하 자체가 틀려지는데 어떻게 별 차이가 없나, 이건 좀 너무 좀 공격적이신 것 같은데 이론적인 설명은 이걸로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평수 30평 막 그 평수로 벽걸이를 쓰네 막 여기 보시면 또 이게 상당히 좀 공격적인 분이 여기 계시네요. 벽걸이는 10평 미만의 공간에 쓰는 거라고 하시는데 이거 전격 냉각 능력 이런 거 보시면 여기 혹시 보이세요? 이거? 요거 냉각 능력 6.5, 잠깐만, 6500와트, 그러니까 6.5kW죠. 냉각 능력이 있잖아요. 이게 10, 그러니까 10kW도 있고 6.5kW도 있고, 이거는 그냥 냉각 면적은 이거는 그냥 눈대중으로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지. 음? 보통 이것도 잘 생각을 해보세요. 건물의 단열재에 따라 달라져요. 왜냐면 그 밖에 태양열을 이제 유입시킬 때 단열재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유입되는 열량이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오피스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그 실내 놀이공원 같은 거다, 그러면은 활동량이 다르잖아요. 방에 있으면 그냥 슬렁슬렁 걸어 다니니까 한 사람당 그냥 몇 와트라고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고 그런 게 다 있거든요. 계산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일반 가정주택인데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채굴을 하는 사람이야. 가정에서 그냥 컴퓨터를 하루 종일 켜놓고 계속 돌리면서 채굴을 하는데 시간당 2kW 정도 이제 전력을 소비해. 그러면은 여러분들 방이 아무리 작더라도, 응? 열이 계속 나오는데 방 면적 가지고 그냥 에어컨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죠. 그건 아니죠. 이제 컴퓨터를 계속 켜가지고 2kW 정도 이제 열이 계속 발생하는데 여러분들 1.5kW, 예를 들어서 1.5kW짜리 그 에어컨을 달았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 열량이 해결될까요? 방 크기에 맞춰가지고 나는 벽걸이 에어컨을 샀어. 예를 들어서 1.5kW짜리 에어컨을 사가지고 달았는데 방 내부에서는 채굴 작업을 해. 그래가지고 시간당 2kW 이상의 이제 그 열이 계속 발생을 해. 그러면 당연히 방은 작지만 실제로 발생하는 열이 많기 때문에 이 에어컨 하나로 이제 커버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에어컨 고르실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그 목적? 그 목적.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생활하면은 그 전력량 있잖아요. 소비 전력량. 거기에 이제 그걸 곧이곧대로 그냥 보시면 안 되는데 실제로 이제 발생하는 열은 또 다르니까 실제로 발생하는 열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냥 로스라고 보시면 돼요. 로스. 어떤 일을 하는데 이제 그 일이 이제 100% 전환이 안 되고 80% 이제 전환이 되고 나머지 20%가 이제 열로 이제 방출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은 실제로 그 사이징 할 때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얼마 정도가 적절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강의를 한번 올려볼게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방 크기 하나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너무 공격적이신 분이에요, 이분은. 와, 역시 우리나라 그 네티즌 분들은 상당히 공격적이에요, 진짜. 상당히 충격을 많이 받을 것 같아. 이분은 뭘 말씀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실외기 용량을 큰 걸로 바꾸면 해결된다는 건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냉각 능력을, 그러니까 실외기 용량이 크면은 그 냉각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실내기도 커져야죠. 실외기의 열교환기는 10kW 처리하게 돼 있는데, 실내기의 열교환기가 만약에 7kW만 허용될 수 있는 전열 면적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당연히 처리가 안 되니까. 아무튼 그래요. 이그레이스님 계시잖아요, 여기에. 이분이 지금 말씀하시는 20m 정도 떨어져 있어도 성능이 90% 이상 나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어떻게 성능이 90% 이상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이 가능합니까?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20m인 이 수치도 이거는 각 제조사별 그리고 그 카타방에 따라 달라요. 카타방이라고 하는 거는 일본어인데, 그러니까 A라는 에어컨, B라는 에어컨, C라는 에어컨 이 타입이 있잖아요. 타입이 있고 그리고 모델이 좀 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런 것에 따라서 이 설정된 거리는 달라지기 때문에 취급주의서나 그 메이커의 제조사에 확인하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에어컨 기사님들이 모든 것을 15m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시든지 그건 좀 제가 좀 추천해 드리지 않아요. 그거를 확인하신 뒤에 15m다 20m라 하시는 건 괜찮은데 모든 에어컨을 20m로 제한해 놓고 그렇게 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 실외기 쪽에 보통 이제 제조사에서 냉매를 봉입시켜 놓거든요. 출하하기 전에. 근데 그 냉매량이라는 게 보통 그 고압 배관, 저압 배관 이렇게 실내기, 실외기 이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배관들 있잖아요. 이 거리를 고려해서 냉매를 이제 봉입을 시키는 거예요. 충전을 시켜 놓는데 이 거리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m 이상이 된다. 제조사에서 20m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이 이상이 된다고 하면은 이것에 따른 이제 추가량을 이제 봉입을 해야 돼요. 이제 정확히 계산해서 넣는 방법이 있는데 각 제조사별로 아마 그게 귀찮으니까 1m 늘어났을 경우는 몇 그램 이런 식으로 이제 각 냉매마다 전부 다 설정을 해놨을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배관이 좀 떨어졌을 때 성능이 얼마 나온다, 얼마만큼 덜 나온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판가름할 수 없어요. 보통 확인하시는 방법은 손을 대보고 찬바람 나오면 아, 성능 나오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건 아니죠. 제가 성능 계산하는 방법이랑 성능 측정하는 방법을 그 전에 다른 영상에다 업로드 한 적이 있는데 아마 그게 제가 너무 대충 만든 것 같아가지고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방법으로 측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능 떨어지진 않습니다. 성능이 떨어진다 했을 경우는 아마 겨울에 가까운 그런 외기 온도가 됐을 때는 이제 성능이 떨어지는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이 이유는 어떻게 성능이 떨어졌다고 설명을 할 수 있냐면, 이론적으로는 보통 이제 냉매를 이렇게 보내잖아요. 냉매를 보낼 때는 보통 이제 컴프레서가 일을 하는 게 맞는데, 컴프레서는 컴프레서고 그 토출부의 압력이 정해지는 거는 보통 외기 온도에 이제 의합니다. 외기 온도가 뜨거워지면 뜨거워질수록 그 외기 온도의 인렛, 아울렛 이 온도 차에 의해서 그 이제 또 그 응축 온도가 설정이 되거든요. 그 응축의 포화 압력에 의해서 이제 그 출구 압력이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기 온도가 높아지면은 압력이 이제 높아지겠죠. 당연히 출구 압력이 높아지고 흡입 압력은 일정치라고 치면은 이 차압이 있잖아요. 이 차압이 크니까 배관이 아무리 길더라도 이 압력으로 충분히 그 정격 냉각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냉매를 보낼 수 있다면 성능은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그 겨울철에 이제 외기 온도가 엄청 낮아지잖아요. 10도 가까워진다거나 이럴 때는 이제 팬이 돌아가지 않은 식으로 해가지고 제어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이런 경우는 외기 온도가 너무 낮다 보니까 출구 압력이 그렇게 크게 유지가 되지 않아요. 높게 유지가 되지 않아요. 그럴 경우는 이제 차가 너무 발생하다 보니까 배관이 엄청 길어버리면은 이제 냉매가 이동하면서 그 압력 로스가 발생하잖아요. 압력 그 손실이 발생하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팽창 밸브 전과 후의 압력차로 또 냉매를 이렇게 밀어내는데, 그게 이제 적정량이 못 흘러갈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배관이 떨어져 있는데 수평된 방향이 아니고 이 수직으로 발사된 경우는 이제 팽창 밸브 하류 쪽이 이렇게 배관이 이제 점점 높아져 가지고 10m, 20m 이렇게 높아진다. 그러면은 10m, 20m에 대한 그 수두 압력, 그러니까 헤드 압력이라고 보통 이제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그 밀도와 높이에 의해서 이제 그 밑에 하부에서 이제 압력이 걸린다는 그런 개념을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압력이 방해를 하는 거예요. 이 토출부 압력으로 팽창밴 이제 하류 쪽으로 이제 냉매를 보내려고 하는데 냉매 배관이 이제 수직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헤드 압력이 걸리는 거죠. 그러면은 충분한 차압이 발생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면 이런 경우도 보통 겨울철에 이제 가까워질 때 외기 온도가 엄청 시원해지고 이제 방에서 이제 엄청난 부하가 걸렸을 때, 컴퓨터를 한 10대 정도 켜놓고 채굴 하시는 분들, 이런 오피스 같은 경우는 방 안에 이제 부하는 엄청난데 냉각 능력을 이제 요할 때 방문 그냥 열어놓고 이제 선풍기 틀어놓고 그런 방법도 있을 텐데, 그냥 먼지 같은 거 들어오는 거 싫고 그냥 깔끔하게 에어컨으로만 냉각시키고 싶다, 이런 경우는 문제가 발생하죠. 하고 싶은 거는 이 댓글에서 그런 부분을 좀 포인팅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이분이 좀 재밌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컴프레서 수명이 줄어들어요? 이거는 말이 안 돼요. 15m 이상부터는 컴프레서가 힘들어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컴프레서는 힘들어할 경우는 어떨 때 힘들어하냐면 과부하가 걸렸을 때, 과부하라는 거는 그 토출부의 압력이 엄청 걸렸을 때, 그러니까 이 컴프레서에서 그 과부하라 그러고 로드라고 하면은 어떤 게 있냐면, 컴프레서에 뭐가 있죠? 컴프레서에 회전자랑 고정자가 있고, 이제 걔들을 잘 돌아가게 유지해주는 게 베어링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통 컴프레서를 이제 못 쓴다, 계속 쓸 수 있다, 이거는 이제 베어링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컴프레서 수명을 줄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이제 베어링 수명에 대한 이제 계산으로 이어지는데, 베어링은 보통 얼마만큼 계속 돌아가느냐, 1년 계속 8,000시간 계속 돌아간다고 쳐요. 8,000시간 돌아가는데 같은 8,000시간이라도 회전수가 빠르면 이제 8,000시간 똑같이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많이 갈리는 거잖아요. 내륜 외륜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타마가타, 그러니까 볼베어링이라고 치면 많이 갈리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내륜 외륜 이 사이에 이제 마모가 발생하겠죠. 그러면은 컴프레서 수명에 이제 연결이 돼요. 근데 보통 우리 그 에어컨 제조사에서 설정한 그런 수명 같은 경우는 정격 회전수가 있잖아요. 얘가 최대한으로 돌 수 있는 정격 회전수로 그 10년 쓸 수 있네, 몇 년 쓸 수 있네, 이걸 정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배관을 길게 했다고 해서 컴프레서 수명이 길어진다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배관이 길어지면은 당연히 로스는 발생하죠. 좀 더 디테일하게 딥 다이브를 하자고 치면은 이렇게 배관이 길어짐으로써 이제 그 외부에서 열량을 유입시키면서 내부의 가스 밀도가 이제 점점 작아질 수가 있죠. 외부의 열을 받아가지고 가스 밀도가 좀 작아지면은 이제 볼륨이 커지죠. 볼륨이 커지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은 100% 가스를 압축을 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제 설계 포인트는 밀도를 10kg per square meter라고 치면은 10kg square meter가 실질적으로 반띵 됐다고 쳐요. 그러면은 에어컨 성능이 이제 50%로 이제 줄어진다고, 극단적인 이제 제가 예를 든 거예요. 이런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 배관에 거의 insulation, 그 보온재도 이제 적용시키고 하니까 그런 극단적인 상황은 절대 발생하지 않는데, 이런 경우가 있는데 보통 컴프레서도 그걸 감안해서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컴프레서가 힘들어 하려고 하려면은 출구 쪽이랑 입구 쪽의 압력의 차가 엄청 커져가지고 thrust 힘이 엄청 발생한다고. 그러면은 예를 들면 이런 스크롤 압축기를 하고 하면 이제 거의 위쪽이 토출부고 중간단이 석션이죠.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베어링이 달려 있고 모터랑 이제 베어링이 있는데, 이제 압력이 큰 쪽에서 압력이 낮은 쪽으로 이렇게 힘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로터가 이렇게 눌려요. 내부에 회전체가 눌리면서 이제 베어링이 이제 밑에서 이제 받치는 그런 힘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thrust force에 의해서 이제 베어링이 눌리면서 마모가 생기겠죠. 이제 수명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배관이랑 상관이 없다는 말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배관 길이랑. 이걸 컴프레서를 많이 죽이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실외기 주변을 엄청 뜨겁게 하면 돼요. 그냥 거기다 비닐도 막 던져놓고 쓰레기도 막 놔두고 여러 막 실외기 이제 공기를 통해서 이제 열이 배출이 돼야 되는데 열이 그 안에 계속 이제 정체되면은 외기 온도가 엄청 올라간 효과를 일으키잖아요. 그러면은 토출부의 압력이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쓸데없이 베어링에 이제 과부하를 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컴프레서의 수명을 줄일 수는 있는데, 실외기도 밖에 설치하고 공기도 잘 통하는데 뭐 그런 데다 설치해놓고 배관만 길어. 그러면은 그냥 배관이 긴 것 뿐이에요. 그 제조사에서 설정한 길이 이상의 배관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길이의 볼륨만큼, 그러니까 뭐 고압 배관이나 액체가 달리는 배관이랑 가스가 달리는 배관에 그 밀도만큼의 냉매를 주입을 시켜줘야지 그쪽이 채워지면서 연속적으로 이제 그 냉매가 그 딜리버리 되겠죠. 일단은 제조사에서 말하는 대로 그냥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가볼게요. 그냥 이거는 포인트는 아니고 우리 기사님들이나 그 일반적으로 그냥 그 작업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 용접이란 말을 많이 쓰세요. 용접. 용접이라는 의미가 뭔 줄 아세요? 만약에 이 배관이랑 이 배관을 접합시킨다고 쳐요. 그럼 용접인 경우는 모재를 녹여서 그 다음 재료랑 이렇게 녹여서 접합을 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그 brazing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Brazing. 근데 일반 동관 같은 경우는 용접이 아니라 brazing이에요. 용접은 진짜 엄청 튼튼하죠. 용접은 모재가 녹으면서 붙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배관인 거예요. 진짜로. 하나의 배관. 결함이 없다고 치면 하나의 배관인데, brazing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그냥 접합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모재랑 이렇게 접합을 시킨다고 치면은 이 사이에 그냥 뭘 녹여서 땜질 해놓은 거예요. 그냥 땜질. 그러니까 접착시켜 놓은 거죠. 이 접착시킨 것은 완전히 모재랑 이게 융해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좀 힘을 가하거나 겉에서 그냥 뭐 온도 차이, 온도 뭐 뜨겁겠다 차갑겠다 이거 몇 번 반복하잖아요. 얘도 그냥 떨어져 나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용접이라고 하면 뭔가 엄청 대단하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실제로 기사님들이 이거 설치하실 때 사용하는 용접이라고 하는 거는 100% brazing이에요. 그리고 우리 기사님들은 용접을, 이 brazing 작업을 하면 엄청 단단하게 잘 붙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 일반, 그러니까 뭐 일반 플랜트 업계나 뭐 이런 업계 있잖아요. 이런 데서는 brazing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특히 원자력 관련? 제가 이제 전에 원자력 관련 그 사업부에서도 일을 했는데, 원자력에서는 이런 brazing 같은 경우는 평가하기가 어렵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트러블이 많이 발생해요. 보통 이제 플랜지로 접합을 시키거나 아니면 이런 조인트 체결을 하는 거죠. 조인트 체결 같은 경우는 이게 다 증명이 되잖아요. 그리고 조인트 체결 같은 경우는 계속 이게 접합시키고 있는 힘이 일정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찢어지거나 이걸 뭐 무리해가지고 이걸 뭐 이게 파괴시키지 않는 한 그 힘이 계속 접합돼 있고 얘들이 떨어져 나갈 확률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플랜지도 마찬가지고. 근데 brazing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진동이 심한 그런 설치 위치라거나 아니면 배관이 계속 brazing 된 사이에 이렇게 계속 움직인다. 그러면은 처음에 뭐 진공 작업을 하든 air tightness test를 한다거나 그랬을 때는 leakage가 발생하지 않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leakage가 발생하는 확률이 엄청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brazing은 여러분들은 진짜 brazing 그리고 제대로 brazing이 됐는지 테스트할 방법도 없잖아요. 현장 가가지고 그냥 보고 그냥 겉모습만 보고 brazing 잘 됐다고 판단하시는데 그거는 검사를 했다고 볼 수 없어요. brazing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혹시 뭐 그 방사선 촬영해가지고 그 뭐 내부 진짜 잘 됐는지 그 촬영을 하고 그런 건가요? 그리고 이 조그만한 배관은 방사선 촬영도 안 되고 이걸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한다고 치면은 진공 설정된 압력을 유지시킨 다음에 뭐 10분이나 30분 이거 해가지고 보는데 그걸로는 완벽하게 brazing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걸 판단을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편하게 누가 작업을 하더라도 똑같은 작업 효과? 안전하게 작업이 됐다는 걸 보장하고 싶으면은 brazing이 아니라 토크렌치를 사용해가지고 일정 토크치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유니언 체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인트 체결하는 식을 그냥 추천드립니다. 그걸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특정 고객에게는 매년 냉매를 충전시키는 그 작업으로 아마 불편함을 끼칠 거예요. 보통 일반 우리 주부님들이나 뭐 우리 학생분들 일반 가정집에서 이제 에어컨 설치하고 냉매가 다 빠져나갔다 그래. 그래 기사님들 와가지고 압력 측정해보면은 뭐 거의 이제 대기압이랑 비슷하니까 냉매가 빠져나갔네요. 다시 충전합시다. 이렇게 하실 텐데 거의 brazing한 부분이나 아니면 조인트 체결. 조인트 체결도 보통 토크렌치 안 쓰고 그냥 대충 자기 감각적으로 이렇게 체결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냉매가 잘 빠져나가요. 그런 식으로 감각적으로 작업을 하시면은 case by case로 그런 경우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작업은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거죠. 토크렌치로 사용하고 있는 조인트에 설정된 토크치를 적용해서 설정한 다음에 꽉 조이는 거예요. 딸깍딸깍 하면은 이제 그걸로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감각적으로 작업을 하신다거나 이런 brazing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